에가미 에츠는 1994년 지바현 출생으로 일본, 중국, 유럽을 중심으로 활약하며 왕성한 전시를 이어가고 있는 화제의 젊은 작가이다. 독일 HFG 베이징 중앙미술학원에서 공부했으며 풍부한 해외 경험으로 커뮤니케이션을 테마로 창작 활동을 이어가고 있다. 소통을 위한 기술과 도구가 나날이 발전하는 시대에 살고 있지만 우리는 타인을 완벽하게 이해할 수 있을까? 에가미 에츠 작가는 개인적인 경험을 토대로 소통의 본질에 대해 이야기한다. 비록 오해 속에서 이루어지는 소통이라도 그 간극을 주목하면 무지개 같은 희망을 엿볼 수 있다고. 그녀는 특히 언어를 통해 사회를 재고하는 것에 관심이 있으며 그녀의 활동은 광범위한 현장 연구와 자료들로 국제적인 찬사를 받았다. 평행선만으로 하나의 형체가 완성되는 작법은 작가만의 특별한 방식으로 보인다. 사람들 사이의 소통과 인식은 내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주제다. 문제는 본질적으로 인간에게 완벽한 소통은 불가능하며 언어를 사용하는 것은 늘 오해를 동반하기 마련이라는 것이다. 하지만 그마저도 인간의 일부분이기에 좌절하거나 부정적으로만 보려고 하지 않는다. 사람들은 영원히 만나지 않는 평행선 같은 소통을 하지만 나는 이런 현상을 관찰하며 무지개를 떠올렸다. 여러 색이 섞이지 않고 평행을 이루지만 각각 아름답게 존재한다. 작가는 자신의 유년 시절 미숙한 언어 혹은 익숙하지 않은 문화 때문에 겪은 오해를 주제로 작업을 했다고 한다. 그래서 그녀의 작품 속 인물들의 얼굴은 여러 선들로 겹치고 얽혀있는 모습으로 표현된다. 배경과 옷가지는 좀 더 단순하게 수평, 수직으로 채워진 붓질 때문에 얼굴에 더욱 집중이 된다. 어린이의 얼굴을 주로 많이 표현하는데 아이들이야말로 가장 순수한 방식으로 소통하는 존재라고 믿는다. 인종, 종교, 지역이 달라도 서로 거리낌 없이 소통할 수 있는 유일한 존재일 것이다. 소통을 이야기할 때 가장 좋은 소재는 어린이들이고 그런 생각들이 꼬리를 물어 나의 어린 시절도 돌아보게 되었다.
내 작업의 많은 부분이 내 어린 시절을 담은 사진을 보고 그린 것들이다. 그리고 나의 관심사에 따라 그리는 대상이 바뀌기도 한다. 팬데믹을 거치면서 세계 문학을 많이 읽게 됐고 감명 깊게 읽은 작품들의 작가 얼굴을 그렸다. 얼굴은 신체 중에서 언어를 말하거나 표정으로 소통하는 중심 부위이기 때문에 많이 다루게 된다. 아직 20대의 젊은 나이임에도 세계적인 작가로 거론되고 있는 작가 에가미 에츠. 색색의 컬러와 대담한 붓의 터치 너머의 작품 이면에는 소통의 회색지대를 무지갯빛 희망으로 승화시키고자 하는 작가의 의도가 담겨있다. 에가미 에츠는 현재 가장 주목받고 있는 젊은 현대 아티스트 중 한 명이다.